수고하셨습니다. 다른 분들도 올라와 주세요. 아, 김태우 씨.
네.
이번에까지 일 위를 하시면 삼 주 연속 일 위인데 어떻게 자신 있으세요?
네. 글쎄요, 뭐 요즘 너무 행복하고요.
네.
그리고 어 그냥 이 자리에 선 것만으로 되게 행복한 것 같아요. 네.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
네.
네, 리쌍분들 지금 올라오고 계신데 리쌍분들 질문을 드릴게요. 여기 좀 서주시고요. 컴백하시자마자 일 위 후보에 오르셨어요. 기분이 어떠세요, 길씨? 아, 예. 어, 생방송 뮤직뱅크 시월 셋째 주 K차트 일 위 발표만 남겨두고 있는데요. 일 위는 과연 누가 될지 바로 최종 결과 알아보겠습니다. 점수 공개해 주세요.
태우 씨 축하드립니다. 김태우 씨 축하드립니다.
저번 주에 이어서 다시 일 위에 오르셨습니다. 트로피 받으시고요. 축하드립니다. 아, 네.
아이고, 여기 축하드립니다. 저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저희는 어, 김태우 씨가 일 위를 하셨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다음에도 풍성한 음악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네. 생방송 뮤직뱅크.
뮤직뱅크!
고맙습니다, 여러분. 사랑하는 사람을 보내야만 했던 그 모든 사람.